눈물을 아까 아, 한 바가지는 흘렸어요. 눈물의 볶음밥 맛있을 것 같아요. 뿌리는 흙이 많을 경우에 이렇게 담가놨다가 깨끗하게 씻으면 흙이 불거든요. 이렇게 씻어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물에 담가서 이렇게 잘 사이사이 흙을 손톱을 넣어서 이렇게 뿌리 쪽에 흙을 잘 깨끗하게 빠져나오도록 해주시면은 여기 보면 이렇게 대파에서 하얀 진액이 나오고 있어요. 이게 영양성분이죠. 이 뿌리도 다 먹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볶음밥에 이 뿌리도 사용을 하고 싶습니다. 오, 매워라. 아우, 장난 아니야. 오! 제철에 맛있는 대파를 가지고 볶음밥을 만들어 봤는데요. 하는 요령은 대파를 듬뿍 넣어라. <laughs> 대파를 많이, 눈물을 아까 아, 한 바가지는 흘렸어요. 오! 장난 아니야. 오! 울면서 대파를 다져가지고 넣었는데 굉장히 <laughs> 눈물의 볶음밥 맛있을 것 같아요. 먹어볼게요. 음, 맛있다. 대파가 너무 달아요. 아까 그 매운 성분이 전부 단맛으로 변했나 봐요. 음, 우리 아들도 맛있게 먹을 것 같은데요. 음, 맛있다.
음, 맛있어요. 아까 간 맞출 때 간장을 이렇게 뿌렸잖아요. 조금. 그 간장의 향이 확 살아나서 너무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꼭 해보시길 바래요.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.